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면도를 못했어요. <laughs> 출장 나와 있으니까 어딘지 아시겠죠? 천안의 크리스골프월드 1호점 인테리어가 다 끝났어요, 거의. 그래서 청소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러분들이 인테리어에 대해서 어떤 거를 좀 주안점을 둬야 될 건지를 제가 만든 인테리어를 기본으로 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베끼셔도 좋아요. 예, 뭐 이거 저작권 있는 거 아니니까 저 녀석이 저건 좀 괜찮겠네? 라고 생각하는 거 그냥 따라 하셔도 좋고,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저를 같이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이쪽에 지금 이제 엘리베이터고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주 출입구가 있습니다. 청소를 못한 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, 그러면 이쪽에 이제 카운터가 있어서 카운터 쪽에 상표 같은 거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, 카운터도 좀 은은하게 좀 간접을 때렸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옅은 그레이 톤으로 마무리를 졌습니다. 예, 제가 계속 주장했던 <laughs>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 이렇게 있고, 색깔 톤은 이쪽은 다 옅은 그레이 톤으로 마무리를 졌고, 천장 쪽은 블랙입니다. 블랙. 여기가 사실 지금 이제 마감을 안 졌죠. 위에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그냥 조명 때리고, 사실 안 보이는 공간이거든요. 일부러 보려고 하지 않는 이상은 안 보이는 공간인데, 이제 천장 쪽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그레이 톤이랑, 그리고 그 위에는 블랙 톤, 그 다음에 타석 쪽은 우드 톤으로 정리를 했고요. 오늘부터 기계 설치가 들어갈 거라 이쪽 공사는 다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바닥 쪽에다가는 역시나 간접을 좀 때려 봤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자작나무로 마무리한 지금 앉아있는 공간, 바닥 공사는 기계가 다 들어오고 나서 하기 때문에 이제 우레탄 시공을 할 건데 아직 바닥은 정리를 안 한 상태고, 보시면은 메모리 폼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. 그냥 이제 여기다가 막 그 색깔도 넣고 이런 것들도 하는데 일부러 안 했어요. 그냥 back to the basic, 기본으로 돌아가자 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커가지고 <laughs> 제가 지금 벽에 붙었는데도 타석 한 칸이 안 나와. 그래서 이제 여기 오토 티업기 들어가는 공간인 거고, 이렇게 여기 이제 눌러보면 <laughs> 이렇게 네, 눌립니다. 하고 스크린천도 지금 팽팽하게 정리가 돼 있고, 여기서 여기를 보면 이제 요런 느낌. 네, 바닥은 보지 마시고. 그래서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막혀 있지만 열린 공간이고, 열려 있지만 막힌 공간을 표방해서 이렇게 만들었다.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쭉 보면 이제 이런 느낌이죠. 이렇게 해서 한번 지나가 볼게요. 네. 전체적으로 이제 일관되게 크고 넓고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만들었다. 그래서 이제 이 모양을 이제 따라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, 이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. 이거는 좀 낭비를 한 거예요. 사실 이 정도면 지금 타석이 6개가 나와 있는데 한 8개, 9개도 만들 수 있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적은 숫자를 프라이빗하게, 예. 요즘 뭐 연습장이니 이런데 아카데미니 가보면 이제 뻥뻥뻥 뚫려 있죠. 이렇게 쭉 여기 서가지고 다 치는 거 다 보면서 할 수 있게끔 해놨는데, 여기는 이제 완전히 막았어요. 그래서 옆에 사람은 볼 수가 없어요. 게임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신경 쓰이거든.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봤고요. 또 제가 말씀드린 화장실 공간, 그냥 아예 새로 만들었죠. 여기가 이제 남자 화장실 공간이고, 와보시면 여자 화장실 공간. 여기다가는 이제 칸을 막아서 파우더룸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요런 데 보면은 이제 요런 느낌. 예. 카운터 공간이 좀 중요하죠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따로 휴게 공간을 안 만들었어요. 타석 공간, 운동하는 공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카운터 공간을 지나쳐서 이제 벽으로 완전히 싸버렸죠. 네, 공간을 좀 분리시키기 위해서 벽으로 쌌습니다. 들어가면 여기가 청소를 안 한 거는 좀 감안하고 봐주시고, 이제 바닥을 쳤죠. 바닥을 타일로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를 해서 이렇게 이제 조명들도 정리 시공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F&B 공간, 밥 먹고 이제 공연도 하고, 여기가 드럼 부스예요. 드럼 부스. 외부랑 막혀 있죠. 외부랑 막혀 있으면서 이렇게 식음료 먹고 그 다음에 뭐 술도 한잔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독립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. 이런 느낌이죠. 이렇게 나오면 이제 운동하는 공간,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다시 또 들어가면 이쪽은 이제 공간을 완전히 분리를 시켰어요. 분리를 시켜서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마시고, 소음 이슈가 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소리 안 나가게 방음 작업까지 다 마쳤습니다. 그래서 좀 즐기고 놀고 먹고 또 운동하는 그런 공간의 일체성을 한번 더 봤어요. 그래도 아무래도 제가 나무를 사랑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나무 질감을 좀 잘 유지를 시켜보려고 노력을 한 공간입니다. 자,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? 사실 별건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알던 어떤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개념을 좀 많이 부셨어요. 어떻게 보면 힘을 많이 뺐다라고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제일 좋은 게 보기 편해야 돼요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봐서 이 공간이 괜찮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아야 되고, 그런 거에 좀 제가 집중을 해서 만들어 본 공간입니다. 공사는 다 끝났고 마무리 정리하고 이제 기계 설치 들어가고 시운전하고 이렇게 해서 한번 운영해 볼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. 여기도 이제 1,000만 원 창업하는 부분이라 아직 부자가 조금 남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공사가 다 끝났으니, 처음에 하신 분들은 도면만 가지고 시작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공사가 마무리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할 수 있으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. 인테리어 관심 있으신 분들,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, 무조건 제가 다 좋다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한정된 자본으로 좀 낭비할 거 낭비하고, 좀 포기하지 않을 거 유지하고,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 평수는 약 250평 정도고요. 그래서 이제 정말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이 될 것 같고, 골프도 치고 음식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복합 문화 스포츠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